안녕하세요. 바이키 양재점 미호입니다. 오늘은 일체형 카본 핸들바에 대해서 소개시켜드리자 영상을 한번 찍게 되었는데요. 핸들바의 명칭은 오지에브킨 터보 X 일체형 핸들바입니다. Full internal로 작업이 가능하며 이런 식으로 카본결이 되게 unique하게 나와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Stem cap 또한 이런 식으로 일체감이 있게끔 제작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. 정면에서 봤을 때 이런 식으로 aerotic하게 제작이 되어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실제 riding 시 이런 식으로 cockpit에서 위에서 보았을 때에도 굉장히 깔끔한 모습을 확인할 수 있네요. 실제로 이 핸들바를 장착하고 제가 80km 정도 시우리 riding을 갔다 왔었는데요. 이 핸들바 같은 경우에는 강성이 강하기 때문에 힘을 굉장히 잘 받았었고요. 그리고 잔진동도 매우 적었기 때문에 승차감도 우수했었습니다. 핸들바의 판매 금액은 31만 5천원입니다. 일체형 핸들바답게 이렇게 속도계와 이렇게 전조등까지 장착할 수 있는 요 카본 mount가 같이 함께 동봉이 되었습니다. 추가 문의사항은 바이키 양재점으로 내방 혹은 전화문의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미호였습니다.